존경하는 54만 시민 여러분, 2014년 갑오년 말띠해가 밝았습니다. 푸른 말의 기운을 받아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가정에 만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저는 올 한 해 화성시가 경제, 문화, 복지가 보다 더 융성하는 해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저와 1,500여 공직자들은 화성시가 100만 대도시로 성장하는 기틀을 만드는데 한 방울의 땀방울도 헛되이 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현장을 중심으로 시민의 생생한 소리를 듣겠습니다. 소중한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시정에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창의지성 교육, 학교시설 복합화, 친환경 로컬푸드 시스템 구축과 사회적 경제 생태계 조성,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 노인 일자리 사업 확대, 공동형 종합장사시설 건립, 스마트한 화성콜 택시 안심 서비스, 명품 택지개발 사업 등을 계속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저는 화성시를 보면서 다양한 빛깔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 조각보를 생각합니다. 다양한 특성을 가진 조각보들은 이 시민들의 이해와 배려의 바느질로 서로의 장점이 더욱 선명해지는 아름다운 조각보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54만 시민 여러분, 더 좋은 화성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1,500여 공직자의 열정뿐만 아니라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믿음이 함께해야 가능합니다. 2014년 새해 화성시가 100만 대도시로 힘차게 전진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마음과 힘을 모아주십시오. 아낌없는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십시오. 2014년은 화성시의 해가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갑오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